새로운 999를 기다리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선아 놀자 2회 시간입니다. 여기에서 지선은 지방선거의 줄임말인 거 다들 아시죠? 저는 소영선이고요. 제 옆에는 윤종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6월 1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오늘로서 이제 65일 남았습니다. 정말 올해는 이 선거의 한 해인 것 같아요.
네, 3월 대선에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고요.
예.
6월 지방선거를 통해 국민의힘이 국정을 완전히 장악할지 아니면 더불어민주당이 재개 발판을 마련할지 지켜볼 대목입니다.
예, 우선 우리는 이제 경기도지사 선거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야 모두 놓칠 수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전통적으로 지방선거에서 수도권의 세 곳, 그러니까 경기, 서울, 인천을 누가 잡느냐, 이것이 항상 관심사였는데요.
예.
특히 경기도의 경우에는 3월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5% 차로 승리했기 때문에 이 같은 표심이 지방선거에서도 계속될지 아니면 국민의힘이 대선 승리의 여세를 몰아 경기도를 탈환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나 유승민 전 의원 등의 이름이 이제 거론되고 그렇게 되고 있어요, 지금.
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현재 인수위원장을 맡고 있는데요. 안 대표의 행보를 보면 우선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의 합당 작업이 순조롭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하고요.
예.
순조롭게 합당이 된다면 집권여당의 당대표 도전에 나서지 않을까 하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총리설도 나오고 있는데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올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높지 않아 보입니다.
유승민 전 의원의 경우를 보면은 저희가 이제 첫 시간에도 언급하기는 했습니다만, 여전히 이 중요한 건 주변에서 이렇게 군불 지피듯이 나오지 본인의 입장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네. 네, 국민의힘으로서는 지금 출마가 거론되는 후보로는 경기도지사 선거 승리를 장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유승민 카드가 계속 거론되고 있는데요. 유승민 전 의원은 아직 이렇다 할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경기도지사 선거에 나선다면 경선이 아니라 전략공천을 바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풀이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나는 지금 출마를 하겠다 선언한 의원분들도 계시고 그렇단 말이죠. 그런 입장에서 보면, 아, 나 선언했는데 뭘 자꾸 뜸을 들여, 좀 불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현재 출마를 선언한 국민의힘 인사는 모두 3명입니다.
예.
지난 13일엔 시흥갑 재선 국회의원 출신인 함진규 전 의원이 경기도지사 선거 출마를 선언했고요.
이어서 17일엔 안양 동안을에서 5선을 한 심재철 전 국회 부의장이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4선 국회의원 출신의 김영환 전 과학기술부 장관도 22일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지방선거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65일, 지금 이제 두 달 조금 넘게 남은 상황인데, 지금쯤이면 대체로 이제 출마 윤곽이 나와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지방선거를 치르려면은 주소지 같은 거를 미리 옮겨놔야 되잖아요.
네네.
출마할 지역으로. 그게 아마 데드라인이 4월 1일인가 4월 2일인가 그렇기 때문에 그전에는 뭔가 정리가 돼야 <laughs> 주소지도 옮기고 그럴 것인데, 근데 이 국민의힘에서는 여전히 지금 전략공천설이 나오고 있다는 거, 그만큼 경기도 필승 카드를 찾기 위해서 고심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지방선거에서 최대 관심사가 경기도지사 선거인 만큼 국민의힘에서는 전략공천을 단행할지 아니면 경선을 진행할지 게임의 룰에서부터 고심을 하고 있고요.
예.
더불어민주당의 움직임을 보면 이 경선을 통해서 후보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을 살펴보면은 지난 시간에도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한 4명 정도 지금 후보군이 거론되고는 있는데 나중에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오늘인가요? 조정식 국회의원도 지금 출마 선언을 했죠?
네네. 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이 경기도지사 선거 출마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예.
오늘 시흥을의 5선 국회의원인 조정식 의원이 출사표를 던졌고요. 역시 5선인 오산의 안민석 의원도 31일 출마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염태영 전 수원시장은 지난 21일 이미 출마 선언을 했고요. 수원의 선거 사무실을 오픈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후보군 4명 가운데서 3명을 윤종화 기자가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 1명이 지금 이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요것이 포인트인데 아직 그 거취를 좀 결정하지 못한 것 같아요.
네네. 네, 새로운 물결 김동연 대표의 경우에는 물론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와 단일화를 했지만 민주당과 합당을 한 것은 아니죠. 그렇다 보니 장외 인사 이렇게 좀 분류할 수 있는데요.
예.
민주당 내부에서 견제 여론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김동연 전 부총리는 또 서울시장 선거 출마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시장과 경기도지사를 놓고 김 전 부총리도 저울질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에는 거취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하여튼 4월 이전에는 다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주소지 옮겨야 되거든요, 지금.
네네.
근데 이제 가만 들어보니까 민주당 후보들의 어떤 그 지금까지 거론된 후보들의 공통점이라고 본다면 다 이재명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죠.
예.
지난 대선에서 경기도에서 이재명 후보의 경쟁력과 영향력이 확인된 만큼 민주당 후보군에서는 공통적으로 이재명 브랜드를 내세우고 있는데요. 조정식 의원은 이재명 상임고문의 경기도지사 시절 인수위원장을 맡았고요. 민주당 대선 경선 과정에서도 최측근으로 활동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조 의원은 자신이 경기도지사 후보가 되면 공석이 되는 시흥을 지역구에 이재명 상임고문이 출마하는 쌍끌이 시나리오를 내놓고 있습니다. 안민석 의원 역시 이번 대선에서 총괄 특보단장을 맡으며 이재명 후보를 적극 지원했고요. 31일 출마 기자회견을 지켜봐야겠지만 안민석 의원은 이재명 고문이 8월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를 맡고 그 이후에 내후년 총선에서 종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해야 한다. 이런 의견을 개진했습니다. 염태영 전 수원시장의 경우에는 이재명 상임 고문과 함께 2010년 지방선거에서 나란히 단체장에 입성했는데요. 이 같은 지방일꾼의 이력을 공통 고리로 해서 이재명 고문과의 인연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염태영 수원시장의 경우는 보니까 이재명의 경기도를 지키겠다, 이렇게 슬로건을 내세우기도 했더라고요.
네네. 네네.
지금 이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후보군을 살펴보고 있는데, 선거라고 하는 게 늘 말씀드리지만 인물, 정책, 구도 요 3박자가 딱 어우러진 그런 종합예술이라고 저희가 이제 늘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네네.
윤석열 당선인의 취임 3주 뒤에 치러진단 말이에요. 이 지방선거가.
네네.
현재 여론조사를 보면은 좀 미묘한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갤럽이 지난 25일 윤석열 당선인에 대한 직무 수행 전망을 조사했는데요. 잘할 것이라는 응답이 55%, 잘못할 것이라는 응답이 40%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물론 과반 이상이 긍정적으로 답했고요. 경기도 역시 서울과 마찬가지로 과반 이상 긍정 답변을 했는데요. 하지만 역대 대통령 당선인이 80% 내외의 높은 긍정률을 기록했던 것과 비교해서는 상당히 낮은 수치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여론조사 추이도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예, 참고로 오늘 나온 그 리얼미터 조사를 보면은, 그러니까 보통은 이게 대통령 당선인이 되면 이제 기대치가 좀 높잖아요.
네네.
그래서 현직 대통령보다는 지지율이 높은 것이 보통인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결과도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가동되면서 지지율이 오르기보다는 좀 내려가는 추세.
그러니까 내려가는 추세라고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역대 대통령보다는 기대치가 좀 낮은 모양새. 요게 지금 앞으로 향후 어떻게 될 건지도 좀 지켜볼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번 지방선거도 대선만큼이나 좀 치열한 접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특히 뭐 저희는 늘 뭐 경기도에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경기도가 더 그럴 것 같아요. 예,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지 저희가 꾸준히 이 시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일 동시지방선거 특집 지선아놀자 2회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종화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